시작.
아멘.
오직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에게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멘.
기독교화 전도 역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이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최홍철 목사 나오실 때 할렐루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가만, 할렐루야가 너무 작아. 할렐루야!
성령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이 성령의 역사가 이스라엘에서부터 퍼져서 2000년 흘러오는 동안 저 유럽을 통과해서 지금 150년 전에 우리 한국의 성령이 역사가 들어와서 성령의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고, 오늘날 복음과 성령이 지금도 한국에 역사하고 있는데, 이제는 다시 이 복음과 성령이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한국에 더 한국의 복음과 성령의 역사가 더 강력하게 일어나고 더 힘있게 일어나서 해외로, 유럽으로, 이스라엘로, 이스라엘에서 성령 역사하는데 이스라엘은 요즘에 예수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복음과 성령의 역사가 다시 이스라엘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저 유럽으로 가야 되고 아프리카 가야 되고, 그래서 이 복음과 성령의 역사는 다시 한국을 통해서 온 세계로 퍼져나가야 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요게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어요. 근데 오직 성령이라고 그러죠. 오직 성령. 오직 성령이라는 거는 오직 이것뿐, 단 하나, 이것뿐 이란 뜻이에요. 오직 하나뿐.
아멘. 아멘.
그러니까 무조건 오로지 좌우지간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
아멘.
말씀의 지식도 있어야 되지만 말씀의 지식에 앞서서는 건 성령이에요. 성령.
아멘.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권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지식과 어울려져서 성령과 말씀이 역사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도 성령을 강조했어요. 예수님도 다 가르친 다음에 제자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아라 그랬어요.
밑에 내려놔. 밑에 내려놔.
성령.
아멘.
그런 제자들한테 성령이 임했잖아요.
아멘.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 전하기 전에 두렵고 무섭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2000년 전의 교회 시대에 핍박을 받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시대에 나가서 복음 못 전했어요. 예수님께 말씀을 많이 들었지만 배웠지만 성령을 기다려라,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120명이 모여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성령을 주십시오 라고 부르짖고 간절히 외치고 기도할 때 불같은 성령이 임했습니다.
아멘.
불같은 성령이 임하자 마음속에 두려움, 죽음의 공포, 무서운 핍박, 또 근심, 걱정 이런 것이 싹 없어지고 마음에 강하고 담대한 그런 힘이 났던 겁니다. 그래서 로마와 못돼먹은 유대인들의 핍박 속에서 붙잡혀 예수가 죽었으니 그와 같이 복음 전하다가 붙잡혀서 죽고 순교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도 죽음의 두려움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이 임했기 때문이에요.
아멘.
그래서 그들은 목숨을 내걸고 나가서 체포하면 체포하고 핍박받으면 핍박받고 죽으면 죽으리라 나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자 그 말씀해 주신 복음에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회개에 돌아오고 베드로 같은 사람도 강력하게 성령 받고 나가서 전하니까 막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왔어요.
아멘.
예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에 변화가 일어난 성령의 역사가 사람들의 영혼, 사람들의 마음, 사람들의 심장, 사람들의 그 <clears throat> 정신, 이거를 그냥 막 성령이 들어가서 역사에서 막 바꿔놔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성령의 역사는 성령이 임하면 우리 마음의 근심, 걱정, 괴로움, 슬픔, 우울증, 죽고 싶은 생각, 그리고 고통, 괴로운 마음, 그냥 그런 신경질, 짜증, 미움, 증오, 이 모든 것이 성령이 임하면 그런 마음이 싹 물러갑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그리고 마음에 뭐가 임합니까? 성령이 임하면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이 같이 역사하죠. 찬송할 때 성령이 역사하죠. 기도할 때 성령이 역사하죠. 예배 드릴 때 성령이 함께 역사하죠. 그 성령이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어둠을 물리치고 마음에 평강을 주고 기쁨을 주고 믿음을 주고 하나님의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걸 느끼고 하나님의 손길을 알고 하나님이 내 마음을 만져주시는구나, 하나님 내 영과 마음을 깨끗하게 맑게 해주시는구나, 내 머리에 지혜와 지식, 은사를 주시는구나, 능력을 주는구나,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 주는구나, 귀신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을 주는구나. 그런 성령의 거룩하고 깨끗한 여러 가지 역사가 우리 영혼과 우리의 정신과 우리의 마음속에 강력하게 일어납니다.
아멘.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정신, 이것이 성령의 도로 바뀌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아무리 말씀 지식 갖고 가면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성령이 강력하게 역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오늘날도 성경책을 읽어보세요. 성경책을 많이 집에서라도 틈틈이 늘 성경책을 읽으시면은 성경 말씀 속에 성령이 역사하기 때문에 말씀을 읽을 때 성령이 내 마음에 안정을 주고 평안을 주고 믿음을 줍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 성령이 역사하여 성경 말씀에 감동과 감화가 일어나고 눈물이 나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건이 막 감격이 되고 나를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 고난당하시고 부활하셨구나. 이 마태복음 11장의 말씀을 읽을 때 막 감동이 되고 눈물이 나고 감격이 되고 이 말씀이 믿어지고 나를 위해서.